자, 2쿼터 시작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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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깝다.
재상이 형 파울 3개. 형 파울 3개예요.
들어왔어?
들어간 거야?
들어왔어?
들어간 거야?
아, 저거 보느라고 들어가는 걸 못 봤어.
어, 나도 못 봤어.
어, 나이스. 아, 까비.
어, 들어갔어, 왜?
그니까. 아, 스크린 나이스 스크린. 아,
왜 저래, 왜 저래 또.
갈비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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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든 것 같아. 잠깐 끊었다 갈게요. 자, 경기 재개합니다. 아, 수비 나이스. 아, 김민태 수비 나이스.
태형 에로나도 되니까 바짝 해 바짝.
아, 까비.
내가 슛이 너무 느리다. 딜리버리가 너무
너무 올라오는 게 너무 높아.
뭐야? 아, 돌아 나오네.
해보자 해보자. 안 되겠구나. 3점 23대 12.
슬금슬금 안 들어야 돼.
와, 좋다.
아, 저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 지금? 완전 장신이 갖고 꼴보기가 싫네. 종훈이 형.
스윙이 들어가야 돼요. 스콜러가 없어 지금. 네. 스콜러가 없어.
3점.
천천히 만들어봐.
오, 뭐야 저 수비. 나이스.
할 수 있어.
와!
누가 좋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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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괜찮아. 나이스. 해보자, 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수비 바짝해, 수비. 아. 재상이 형 파울 4개.
재상이 형 나랑 바꾸자.
재상 교체, 재상 교체.
나이스. 저처럼.
어때, 소주 한 병 사다 줘? 어?
3점. 아, 2점 아쉽다. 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10개, 10개 안으로만 가자.
왜? 진행, 진행, 진행. 트래블링 불러 했어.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스크린 좀 말해줘.
우와, 우와!
아, 진짜.
아, 지켜야 되는데, 이거.
어?
수영이는 뭐 몸에서 재생하는 기능이 있나 봐.
Nice.
앞에 앞에.
Nice.
Nice nice. 간다.
자, 10개, 10개, 10개 안으로만 좁히면 됩니다. 수비 하나 가자! 와! 앞에!
앞에. Nice.
오. 손 미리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기태형 손 들고 해야 돼, 수비.
좋다, 분위기 탔다 형. One shot 몇 초야 지금? 안 보여. 몇 초야? One shot 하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뒤에. 파울 파울 파울. One shot 해 one shot one shot.
우와! 아이고야, 씨.
아, 까비 까비. 파울 하나 끊어 기태야, 파울 하나 끊어.
우와, 뭐야. 6초, 6초.
파울 없는 사람 하나 끊어도 돼.
어, 아!
Nice nice.
아, 아깝다. 33대 27. 2쿼터 종료.